안녕하세요. 일산 금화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, 오늘은 신축년 이월 조심해야 되는 띠와 나이, 그 중에서 특히 관재수, 손재수, 사기수, 네, 조심해야 될 띠와 나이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월별 띠 운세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. 이월도 띠별 운세가 지금 다 올라가 있는 상태거든요. 여러분 그거 참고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십이 세 경신생입니다. 네, 관재수, 손재수, 사기수 조심해야 될 띠와 나이 중에 사십이 세 경신생이신데요. 이분들은 관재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. 다툼이나 이렇게 몸싸움이 생기는 상황이 좀 발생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폭행 사건에 이렇게 휘말리거나 해서 이제 사람이 다칠 수가 있다. 그래서 그로 인해서 어, 관재에 휘말릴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관재라고 하는 거는 법원에 가서 재판을 받는 것만이 관재가 아니에요. 어떤 일에 휘말려서 그 경찰서에서 조사받는 것도 관재에 해당이 됩니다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주의하시라 말씀드렸으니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오십일 세 신해생입니다. 이분들 중에 혹시 사업하시는 분, 그 중에서도 이렇게 투자자 모집하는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분들 같은 경우에 내가 사기에 좀 걸릴 수가 있다 그래요. 그래서 어, 내가 하지 않았어도 그 자리에 같이 있었던 것만 가지고도 내가 공범이 돼서 거기 연루돼서 관재에 휘말릴 수 있다, 그렇게 보여집니다. 내가 하지 않았어도 같은 자리에 있었다는 것만 가지고도 공범으로 이렇게 엮일 수가 있는 운이 있으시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게 투자자 모집하시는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 특히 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잘못하면 송사에 엮일 수가 있다, 그렇게 보여집니다. 주의하시고요. 그리고 오십구 세 계묘생입니다. 이분들 같은 경우에 참 삼재만큼 힘든 그런 아홉수다. 어, 그렇게 보여지세요. 사람들과의 관계가 그리고 원만하지가 않게 흘러가요. 그리고 금전이나 이렇게 계약관계에서 이렇게 좀 이용을 당하거나 그렇게 엮여서 조금 내가 좀 안 좋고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온다. 그래서 심부름을 해주고도 이거는 심부름일 뿐인데 내가 사기를 친 게 되고 이렇게 되는 그런 관재운이 들어오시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십육 세 병오생입니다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돈 잃고 사람 잃고 내가 사기를 당해가지고 관재를 걸어야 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겠다, 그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특히 금전거래, 투자 이런 거는 조금 어, 조심하셔라. 그래서 특히 금전거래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누군가가 아쉬운 소리를 해서 내가 좀 여유자금 있어 돈을 빌려줬는데 그로 인해서 이제 좋은 일이 없겠다 그래요.
돈을 못 받게 되거나 아니면은 좀 이용당하는 이렇게 보여지고요. 그리고 투자 또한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기당해서 내가 이렇게 송사를 걸고 관재를 걸어야 되는 억울한 상황이 될 수 있어요. 이분들은. 그러니까 그런 부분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신축년 이월 관재수, 손재수, 사기수가 들어올 테니 좀 조심해라 하는 띠와 나이 제가 요약해 드렸습니다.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아직도 어려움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거기에 더불어서 내가 이렇게 어, 힘든 상황이 된다면 더 어려워지겠죠. 이런 거 좀 피해 가시라 하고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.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.
좋아요.
눌러주세요.